양양 학사를 조성하는 데 큰 비용이 투입되면서 양양군 인재육성 장학회 자산이 크게 줄었습니다. 애초 자금 조달 계획이 차질을 빚었기 때문인데 대안 확보를 위한 숙의가 필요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노지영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양양군 인재육성 장학회는 양양에서 양수발전소를 운영하는 한국수력원자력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양양학사 설립을 위해 장학기금 이십억 원 기탁을 추진한 건데 결국 기탁은 이뤄지지 못했습니다. 한수원 측 검토 결과 양양학사 설립에 기금 기탁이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됐기 때문입니다.
발전소 주변 지역 외 지역의 집행, 지원금 집행은 불가하다. 그리고 수혜의 대상이 수도권 대학 진학생으로 한정된다는 점에서 발주법의 공익 취지에 반한다고.
한수원 지원금을 활용해 학사를 설립하려 한 양양군 계획에 차질이 생긴 겁니다. 한국수력원자력에서 장학기금을 확보하지 못한 양양군 인재육성 장학회는 은행에 대출을 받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학사 건물 매입 비용까지 늘면서 모두 칠십억 원의 대출이 실행됐습니다. 게다가 매입 건물에 문제가 생기면서 대출 금리마저 당초 예상한 사 점 영 퍼센트에서 오 점 팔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무리해서 융자까지 받을 정도로 학사 설립이 시급했는지 의문이 제기됩니다.
신촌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에 있는 학교들이 기숙사가 없는 게 아니에요. 특정한 애들 가 있는 애들을 위해서 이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이천이십이 년 장학회 담당 부서도 이미 학사 건립이 지연되더라도 원활한 장학금 지급이 필요하다며 융자 없는 재원 마련을 추천했습니다. 하지만 장학회 이사회는 융자를 포함한 방안을 선택했고 믿었던 한수원의 지원마저 불발됐습니다. 장학회 측은 수도권 대학 재학생을 위해 학사 설립을 서둘렀다는 입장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